족발 좋아하시는 분들 다 모이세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쫄깃쫄깃 탱글탱글한 식감이 너무 좋고요. 순살이 가득해서 먹을 게 많습니다.
쫄깃 탱탱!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의 최고봉! 족발의 원족격이 왔다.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100% 국내산 돈육에 황칠, 인삼, 감초, 계피, 갈근 등 전통 가마솥 방식으로 푹 잡내 없애고 감칠맛 쫄깃함은 up up up! 살이 많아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최고의 맛 자부합니다.
국내산 족발! 순살에 족발에 편육까지 12팩이 이 가격? 기적이네 기적이야. 살이 푸짐해 순살만족! 얼른들 드셔보세요.
데우기만 하면 소스 찍어 맛있게, 채소 썰어 겨자 소스 뿌리면 환상적인 냉채 족발. 뜯어먹는 재미 간편 족발. 먹다 보면 스트레스가 싹! 족발의 친구 편육도 있습니다. 간편히 펼쳐 새우젓에 찍어 드시고 뜨끈한 국수에 편육 한 점 올려 드시면 good! 갖은 채소에 매콤 소스 뿌려 편육 무침.
쫄깃쫄깃 탱글탱글 국내산 족발로 만든 순살 족발, 간편 족발, 편육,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살이 많으니까 푸짐하게 드세요.
순살 족발 3팩, 간편 족발 2팩, 편육 1팩을 더 총 6팩 50% 폭탄 인하가 49,800원. 딱 2만 원만 더하면 순살 족발 5팩, 간편 족발 5팩, 편육 2팩, 12팩을 더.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꼭 확인하고 드세요. 족발 맛의 연구에 평생을 바친 족발장인 그 맛의 비급을 펼쳤다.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순살만족. <gasps> 오잉? 와, 이게 다 족발이야?
족발 배달시키면 한 접시가 몇만 원이라 부담인데 진짜 가격 최고입니다.
맛없으면 순살만족이 아닙니다. 정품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꼭 확인하고 드세요.
쫄깃쫄깃 탱글탱글한 식감이 너무 좋고요. 순살이 가득해서 먹을 게 많습니다.
족발의 왕좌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100% 국내산 돈육에 황칠, 인삼, 감초, 계피, 갈근 등 전통 가마솥 방식으로 푹 잡내 없애고 감칠맛 쫄깃함은 up up up! 살이 많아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와, 정말 대박이네. 어머, 이 콜라겐 좀 봐.
촉촉 탱탱 쫄깃! 상온에 그냥 뒀다 차갑게 드셔도 좋고 단단히 데워 따뜻하게 밥 반찬으로도 good good good!
족발도 먹고 편육도 먹고 최고네요.
에게? 뼈만 가득? No! 살이 많아 이름도 순살만족! 콜라겐 레스팅 공법으로 숙성! 콜라겐 가득! 더욱 쫄깃 탱탱!
뼈 없는 순살 족발 살이 많아도 너무 많아. 진짜 좋아.
먹기 좋게 다 슬라이스하여 일일이 하나씩 소포장! 한 끼에 하나씩, 배고플 때 하나씩!
야외 나와서 먹기도 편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등산 나들이 가서 간편하게, 야유회 놀러가서 다같이, 손님 초대에 집들이의 주인공 족발!
족발이 콜라겐 덩어리잖아요. 피부 생각해서 열심히 먹어야죠.
살이 많아 순살만족! 순살 족발 먹고 뜯어먹는 재미 간편 족발도 두 가지 모두 만족! 고추장 매실액 통깨랑 묻혀주면 매콤달달 입맛 돋우는 불족발도 good!
살 많은 국내산 순살 족발, 쫄깃한 살 뜯어먹는 재미 간편 족발, 편육까지 어마어마한 구성. 소포장 딱딱 해드리니까 보관도 갖고 나가서 드시기에도 딱 좋겠죠?
족발의 친구 편육도 있습니다. 그냥 새우젓 찍어 먹어도 좋고 국수에 올려 드셔도 좋고 매콤 편육 무침도 좋겠죠.
족발, 편육 푸짐하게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한 팩씩 간편 한 끼 낱개 포장. 등산 나들이 가서 야유회 놀러가서 낚시 등 레저 활동에 빠질 수 없는 족발.
순살 족발 한 팩, 편육 한 팩 갖고 나와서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족발 맛의 연구에 평생을 바친 족발 장인, 그 맛의 비급을 펼쳤다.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제 평생을 바쳐서 족발만 만들었습니다. 한 번만 드셔보십시오. 진짜 자신 있습니다.
국내산 순살 족발 3팩, 국내산 간편 족발 2팩, 편육 1팩을 더 총 6팩 50% 폭탄 인하가 49,800원. 잠깐! 딱 2만 원만 더하면 순살 족발 5팩, 간편 족발 5팩, 편육 2팩, 왕대박 왕폭탄 12팩을 더! 정품 순살만족 장충동 왕족발 꼭 확인하고 드세요.